네, 확실히 저번 금요일 방송 해보니까 딱 알겠어요. 신은 그냥 손풀기 같은 느낌이고 악몽에서 해야 하는 나도 재밌고 보는 여러분들도 재밌고 이런 느낌 아닐까? 저같이 오래 하고 패 오래 본 사람은 신 하면 진짜 진지하게 빨면 열판 하면 열판 육하영 볼 수 있단 말이죠. 나 지금 물딜이 너무 쉬워가지고 깍패 못 빼는 게 거의 없잖아요. 뭐 마딜로 하면 얘기가 다르겠지만. 고고학자, 금화수집, 도박 중독. 오케이. 고고학자, 뭐 유니크 아이템 획득할 수 있지. 오늘의 첫 판은 도잠으로 가겠구만요. 오하라 준 거 써야지. 가끔 오하라 짤 때가 있긴 해요. 물론 요즘 시즌2 같은 경우는 오하라가 겹쳐도 뺄 수 있는데 옛날에는 오하라 겹치면 진짜 못 뺐단 말이지. 어 뭐야, 이력강가 벌써 나오나요? 보자. 뭔가 이슈가요. 야, 무조건 물딜 패구만. 자, 고유생도 보자고. 도황. 루쿠기 아니면 레제를 좀 생각하고 있어요. 이거 곧 밀리니까 이걸 밀리고 한번 봅시다. 레제는 안 좋다기보다 모든 물딜 상인들 중에서 포텐이 가장 떨어지기 때문에 안 좋다라고 하는 거죠. 스펙 지워주면, 그러니까 조건부가 많긴 한데 그 조건부를 다 충족하면 육화영이 나오는 건 동일해서 그냥 육화영을 가장 적은 전설의 수로 보는 거를 티어로 따졌을 때 레제는 가장 많이 챙겨줘야 되니까 가장 구리다고 할 수는 있겠죠. 소락이요. 근데 소락은 레제를 좀 고민을 해야 돼요. 레제가 스토리가 너무 구려서. <laughs> 그쵸? 잠깐. 이거 루쿠규 가라고 지금. 이러면 2반도 2개 루쿠규로 빠지면 금방 쓸 수 있으니까 일단 하나 올리고 보죠. 아니, 루쿠규 쉽게 나오기 쉽지 않은데. 자, 보스라고도 내가 뚫어보겠다. 아니, 도전할 건데 레일리 먹네.
뭐지?
<laughs> 레일리 2개 개쩌는데요? 아니, 오늘 보도 느낌이 좋은데? 이러면 도박 정도 그냥 웃으면서 중도로 넘어가죠. 와, 실패도 안해. 자, 역발상 바로 골라주고요. <laughs> 이러면 레일리가 3마리. 레일리 하나 정도는 바로 팔아도 되지, 그치? 바질. 이러면 레제도 가고 료쿠기도 가고 싶은 약간 욕구가 드는데? 아, 아이템 맞아, 아이템. 그쵸, 아이템 니카 뜨면 갈 수도 있으니까. 오케이, 아이템 한번 눌러볼게요.
What the hell?
잠깐만, 태양신. 잠깐만, 각 있니? 잠깐 볼게요. 생각해. 일단 로우페 없고요. <laughs> 루나메페 없고요. 그나마 뱀초 가능한데 배 있나? 아니, 없어도 가야지라고요. 없어도 가야 한다. 그러면 레일리 다 팔면서 <laughs> 한번 볼까요? 오케이, 오케이. 패가 없어? 그럼 만들면 되지. 겠냐? 아, 뭔가 두 개. 자, 다음 레일리. 핸콕. 이건 오히려 레블 할 때 들어가는 거 아니니?
게임이 니카 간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서 니카하고도 뭐 이감 스턴 다른 게 이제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런 거 생각하면 좀 reroll 돌릴 거나 이런 거 좀 봐야 될 듯? 일단 모몬가 하나는 돌려보고. 나왔어. 바르토리면 루초로 빠져도 되는데? 바르토리면? 그러면 카쿠 이거 해가지고 딱 패 나오면 되잖아. 미호크는 이렇게 그냥 둘이 붙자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 그럼 루초로 가보도록 할까요? 와, 근데 이게 패가 없는 만큼 좀 째면서 해야 될 필요가 있어서. 그래, 이거 패 나왔네. 제가 어딘가 또 쓰겠죠. 일단 바꿔서 하나 더 누르면 헤루삭스가 오케이. 그 반필한 게 로우인데, 그러니까 루초 올라가자마자 올라간 느낌으로 그 로우를 먼저 만들어 놓읍시다. 지금 나오네. 루피에 좀 써야 되네요. 선의를 버팅길까? 아니면 그냥 빨리 올려서 저 경험치 받을까? 네, 보면 이게 올려야 될 것도 많긴 해서 선이 좀 조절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, 에이 모르겠다. 뭐 니카 가는데 그런 거 신경 쓰는 게 아니요. 그러면 와이퍼 찍고 루피, 일단 루피 올려놔요.
완료!
그 초월 강화 맞죠? 여기다 키드 희귀였나? 그렇죠? 키드 희귀. 오케이, 됐다 됐다. 님들 갑니다잉. 니카 ET 기어 핍스. 남은 거 어떻게 올릴지 좀 고민해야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스모커까지 갈라나 이게? 이게 너무 <laughs> 희귀함이 많긴 해요. 그래서 좀 싸게 싸게 뺄 수 있는 거 아니면 좀 덜어내야겠다, 그죠? 아시겠지만 니카가 0.4 stun, 0.5 stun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사실 니카 one stun 할 거면 진짜 깍이랑 이감을 대거 동원해야 되는데, 보면 이감이 그렇게 썩, 예, 썩. 이렇게 하면 너무 좋아. 아, 근데 4전 1희귀 먼 거 치고 35강은 좀 적긴 하다, 그죠? 이게 좀 아쉽긴 해. 스펙만 보면. 그래도 데미지는 세니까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긴 하는데. 잠깐만, 이거 누르면 나오는 거 아니냐? 아, <laughs> 레베카가 공짜요. 자, 이제부터 무조건 도움소리 박아야 됩니다. 왜냐, <laughs> 이거 특성 포인트 다 빼야 되거든. 아, 근데 니카가 이속이 빨라지면 세지는 게 맞거든요. 제가 실험 결과를 기억하는데, 이 고무고무 던 게틀링의 이 추가 데미지 있죠. 이것만 포함이에요. 이것만. 이게 모든 스킬에 적용되는 게 아니라 이 스킬 하나만. 그래서 사실 이제 이감 빠를수록 좋긴 한데, 근데 그럴 여건이 안 되면 그냥 프리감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일단 전설 뽑아보면, 에휴, 뭔 시노부냐.
이거 모비디코 해야겠는데요? 안 그러면 진짜 셀 것 같은데 지금? 모비딕이다 비변까지 넣고 마지막 에이스 하면서 어떻게 딱 하면 딱 완벽할 것 같죠? 144각. 이게 킹도 있어가지고 잘 맞긴 하네. 그냥 깍으로 조질까? 비변에다가 에이스 넣고 나머지 깍 넣는 걸로 합시다. 딱 그 정도가 맞을 듯? 일단 공증의 이감까지 누를게요. 혹시 몰라가지고. 공증의 이감 누르고 오케이, 배 팔아. <laughs> 3명 그대로 죽는 거예요. <laughs> 에이스 추가요. 이런 몇 각이냐? 다 터지면 한번 볼게요. 193, 193. 얘는 200, 얘 200까지 올라가는 애 있네? 심상치 않은데요? 이거 심상치 않은데요? 하고 핀. 오케이, 4보. 좋았어, 좋았어. 대신 이러면 로우는 못 자겠네. 아니, 루피 하나 나올 때까지 기다려? 루피 하나. 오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<laughs> 끝난 것 같은데요? 될 것 같은 놈한테 삭제 치도록 합시다. 어차피 스플이라 이게 공평하게 들어가서. 이런 놈, 이 불순한 놈. 이거 그냥 빨리 줘볼까? 지금 한번 줘볼게요. 오? 오, 잠깐 12초, 11초 아니었어 아까? 내가 잘못 봤나? 아, 뭐, 아니. <laughs> 그래, 거불과 이렇게 원탑, 투탑 싸우는 이유가 있어요. 이게 깡딜이 엄청나다니까? 봐봐요. 체력 스킬 지속시간이 4.25인데 이때 공격 속도가 225% 감소하는 대신 짤풀로 변하거든요. 이때 공격 속도가 엄청 느려지는데 제가 그때 로우 버프를 넣어서 그런지 이때 더 세진 느낌이 드네요. 맞죠? 그냥 니까 꿀팁, 체력 스킬 터질 때 로우 하나 줘라. 그럼 미친놈이 될 것이다. 영상 재밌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놈 괜찮다 싶으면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